자, 이렇게 그 키보드를 더블유에이에스디로 이렇게 움직일 수 있고요. 스페이스바로 발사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움직여서 탱크를 적군이 이쪽 빨간 색깔 발사, 이렇게 하면 승리. 그쵸? 라운드 투 이렇게 움직여서 발사하고 발사하고 좀 달려가서 발사.
코드마스터의 새 홈페이지가 오픈되었습니다. 지금 바로 코드마스터를 검색해보세요.
자, 여기서 TANKS tanks라고 지정을 해주도록 할게요. 그리고 위치는 본인이 희망하는 폴더를 새로 만들어서, 저는 tanks 폴더를 만들어서 확인 버튼을 눌러주도록 하겠습니다. 프로젝트 생성 버튼을 눌러서 실행을 시켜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장 먼저 프로젝트가 이렇게 실행되는 걸 오늘은 씬을 setup 해보고 프로젝트를 만들고 asset을 import하고 실제로 게임을 플레이해보는 것까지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기본적으로 일단 이 탱크 tutorial 같은 경우는 어떤 걸 주로 배우냐면 탱크를 생성하고 제어하고 그리고 카메라를 제어하고 shell을 생성하고 발사하고, 그러니까 게임 매니저를 통해서 rank와 오디오 믹싱을 진행합니다. 아마 초급자 분들은 약간 어려울 수도 있는데 저랑 같이 하면은 어, 기본적으로 중급자용이고요. 저랑 같이 하면 뭐 좀 겁먹지 않으셔도 제가 다 친절하게 말씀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저만 따라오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프로젝트를 실행시키는 걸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프로젝트가 지금 실행된 걸 볼 수 있는데 윈도우에서 우리는 Asset Store를 눌러주도록 할게요. 그러면 상단에 이렇게 Asset Store 화면이 뜨는데 여기에 탱크 tutorial이라고 검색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unity 테크놀로지사에서 제공한 이 asset을 다운로드 해보도록 할게요. unity 버전을 이공이일 삼 점 이이 에프 일 버전, 그러니까 엘티에스 버전을 지금 실행 중인데 버전은 크게 상관없어요. 상관없고 이공일구 사 버전 이상이면 다운로드 할 수 있습니다. 만약에 이천이십이 년도 버전이어도 상관없고요. 여기서 import를 해주도록 할게요. asset 추가하기 버튼을 눌러서 unity에서 열기, import를 해서 한번 게임을 플레이 해보고 하나씩 직접 탱크를 생성하고 맵도 생성해보고 플레이어를 조작해보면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이렇게 unity import 패키지가 Import 할 수 있는 창이 뜨면 이쪽 오른쪽 하단에 import 버튼을 눌러주도록 할게요. 가장 먼저 이렇게 콘솔에 뜨는 건 다 clear 해주고 좀 화면을 좀 정리하도록 할게요. 투 바이 삼으로 하고 좀 보기 쉽게 정리를 조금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장 먼저 asset 안에 prefab 폴더가 있고 스크립트 폴더가 있고 씬 폴더가 있습니다. 이쪽 샘플 씬에는 아무것도 없으니까 좀 지워주도록 하고 이 씬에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한번 플레이를 해서 직접 보면 좋을 것 같아요. 가장 먼저 이런 지금 object가 형성이 되어 있고 잠깐 구경을 좀 해보도록 할게요. 어떤 형태로 되어 있는지. 자, 이쪽에 포인트가 하나 있고 포인트 두 번째 포인트가 여기 있고요. 이벤트 시스템은 올려주고 게임 매니저가 여기에 이렇게 object가 달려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 게임 매니저 안에는 승리와 start delay와 end delay를 담당하는 스크립트가 있고 탱크가 각각 부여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tanks라고 되어 있고 global volume, 그러니까 다시 얘기해서 사운드를 담당하는 object가 이쪽에 있는 걸로 확인이 됩니다. 한번 실행시켜 보도록 할게요. 잠깐만, 컨트롤 P를 눌러서 실행할 수 있는데 좀 크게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그 키보드를 더블유에이에스디로 이렇게 움직일 수 있고요. 스페이스바로 발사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움직여서 탱크를 적군이 이쪽 빨간 색깔 발사 이렇게 하면 승리. 그쵸? 라운드 투 이렇게 움직여서 발사하고 발사하고 좀 달려가서 발사. 발사. 이게 지금 포탄이 터지면서 지금 collider 충돌이 되면 이제 effector가 터지는 걸 볼 수가 있죠. 지금 자세히 보면 지금 적 이쪽 라운드 쪽에 빨간 색깔이 이렇게 테두리가 가 있는 걸 보이시나요? 이게 지금 에이치피거든요. 이렇게 에이치피. 자, 이쪽 asset에서 create scene을 눌러주도록 할게요. 그리고 씬 이름은 main이라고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main scene이 나오는데 이 main scene에서 라이트를 지워주도록 할게요. 그리고 나서 이쪽 prefab 안에 level art라고 되어 있는 부분을 이렇게 생긴 부분을 drag and drop해서 이렇게 놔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맵이 잘 구현되어 있는 걸 볼 수 있죠. 이 레벨 아트를 drag and drop 해주고 나서 윈도우에서 렌더링, lighting 이거를 이쪽 inspector 옆에 놔주고 lighting을 버튼을 눌러주도록 할게요. 이 눌러주는 동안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기다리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나서 이 레벨 아트에서 한 가지 수정해야 할 부분이 있습니다. 이렇게 lighting이 켜지는 동안 잠깐 카메라를 먼저 수정하도록 할게요. 카메라는 이쪽 inspector 안에서 transform을 포지션을 수정하도록 할게요. X값은 마이너스 사십삼, Y값은 사십이, 그리고 Z값은 마이너스 이십오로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로테이션 값은 사십, 그리고 육십, 영 이렇게 수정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바꿔주고 이렇게 바꿔줬죠. 이 카메라의 값도 좀 바꿔주도록 할게요. 지금 이렇게 바꿔주고 이 색깔은 이렇게 바꿔주도록 할게요. 팔십, 그리고 육십, 오십, 오 이렇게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지금 이 색깔이 나오죠. 지금 이 사이즈로 이렇게 크기를 컨트롤 할 수 있는데 우리는 적당하게 한 오 정도로만 맞춰주도록 하겠습니다. Background color 색깔도 잘 맞춰놨죠. 그리고 씬을 저장해 주도록 할게요. 이쪽에 지금 lighting이 되고 있는데 이번 시간에는 여기까지 해서 카메라를 세팅하는 것까지 일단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